할렐루야! 예수님 안에서 오늘도 행복한 하루가 시작됩니다. 여자가 한을 품으면 온열에도 서리가 내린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전 시대 여자는 남자의 말을 따르는 것을 미덕으로 가르쳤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여자의 마음을 심하게 상하게 하면 오히려 해를 입을 수 있으니 여자를 존중해야 한다는 뜻이 담긴 말일 겁니다. 그러나 사실은 이것이 여자만은 아닙니다. 여자든 남자든 한을 품을 정도로 사람을 힘들게 하면 그 보응을 받을 수 있음을 인식하고 사람을 대함에 있어 매사에 조심을 해야 할 겁니다. 사울이 왕이었을 당시 다른 사람에게 한을 품게 한 일이 있었습니다. 바로 기브온 족속의 한입니다. 기브온 족속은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에 들어왔을 때 유일하게 화친을 맺었던 아모리 족속이죠. 비록 멀리 있는 민족이라고 속여서 화친을 맺었지만 하나님 앞에서 한 약속을 이스라엘 민족은 어길 수 없었습니다. 대신 이스라엘을 위해서 노동을 제공하기로 조약을 맺은 민족이었죠. 그런데 사울왕의 이 약속을 어기고 기브온 족속을 죽였습니다. 비록 사울왕은 죽었지만 기브온 족속의 한과 부르짖음을 하나님이 들으셨습니다. 삼 년이나 이스라엘 비가 오지 않자 다윗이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이 문제를 해결하게 하신 겁니다. 다윗이 기브온 족속의 대표를 만나 어떻게 한을 풀어줄까 물으니 그들의 대답은 사울의 자손 중 일곱 명의 생명으로 원한을 갚겠다는 것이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사울의 자손 중 일곱 명을 내어주되 자신이 거둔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은 놔두고 사울의 다른 자손 중에서 일곱 명을 기브온 족속에게 보냈습니다. 기브온 족속은 그들을 처형함으로 한을 풀게 된 겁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죽음을 당한 아들의 어머니가 한을 품었습니다. 목이 메어 죽은 자식의 시신을 지키겠다고 비가 쏟아지는데도 들판에서 밤을 지샜습니다. 결국 다윗은 이 모든 한을 이렇게 풀어줍니다. 다윗이 가서 사울의 뼈와 그의 아들 요나단의 뼈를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에게서 가져가니 이는 전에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을 길보아에서 죽여 블레셋 사람들이 벳산 거리에 매단 것을 그들이 가만히 가져온 것이라. 다윗이 그곳에서 사울의 뼈와 그의 아들 요나단의 뼈를 가지고 올라오매 사람들이 그 달려 죽은 자들의 뼈를 거두어다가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의 뼈와 함께 베냐민 땅 셀라에서 그의 아버지 기스의 묘에 장사하되 모두 왕의 명령을 따라 행하니라. 그 후에야 하나님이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시니라.
살아가면서 꼭 명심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내가 잘 되겠다고 남을 다치게 하면 안 됩니다. 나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 남의 눈에서 피눈물 나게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신에게 힘이 있다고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지나치게 남을 억누르고 한을 품게 하죠. 그렇게 품은 한과 울부짖음을 하나님은 기억하십니다. 그리고 공의 하나님은 반드시 그 일에 대해 심판하십니다. 저는 사랑의 하나님을 믿지만 공의 하나님도 믿습니다. 사람은 부족하고 완전하지 못해서 공의를 다 이루지 못할 때도 있지만 하나님은 완전하시기에 하나님의 시간에서 반드시 공의를 이루십니다. 지금 러시아인의 푸틴은 우크라이나를 전격적으로 침공하고 수많은 군인과 민간인들을 죽음으로 내몰고 있으면서도 전쟁이 아니라 특수작전을 수행하고 있다고 강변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자신을 비판하는 세계를 향해 더 큰 위기를 초래할 수 있다고 위협합니다. 저는 믿습니다. 전쟁을 일으킨 푸틴을 향한 우크라이나의 울부짖음을 하나님이 들으시고 그 한을 풀어주실 것을 믿습니다. 사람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으로, 사람의 때가 아니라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공의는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러니 착하게 삽시다. 선을 베풀며 삽시다. 남의 눈에서 원한의 피눈물이 아닌 감격의 따뜻한 눈물을 흐리게 합시다. 그때 여러분에게 반드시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신 말씀 마음에 꼭 새겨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주의 말씀대로 행하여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주의 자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